안녕하세요. 다정하우스 김 실장입니다. 오늘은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마지막 한 세대 남았는데도 주차 공간 굉장히 널널하죠. 주차 문제 아예 없고 주변 인프라 그리고 뭐 버스 정류장 인근에 다 있기 때문에 입지도 굉장히 좋은 이 현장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. 네, 왼쪽에 신발장이랑 통유리, 통 이거 거울까지 있고 여기 오른쪽 보시면 엘리베이터 버튼을 안에서 누르고 밖에 바로 나가시면 아주 편하겠죠? 자, 거실 같은 경우에도 여기 우물형 천장 그리고 예쁘게 된 조명까지 갖춰져 있고요. 저 안방부터 한번 보실게요. 주방부터 볼까요? 네, 주방 보시면 여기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랑 여기 위에는 상부장 옆에까지 다 돼 있고 인덕션도 삼 구짜리. 그래서 물도 굉장히 잘 나와요. 당연히 신축 빌라니까 잘 나오긴 하겠지만 여기는 조금 특별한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. 뭐 흡연하시는 분들이나 뭐 강아지나 애기 키우시는 분들도 이용하실 수 있게 작은 테라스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채광도 지금 너무 좋죠. 여기 저녁에 바비큐 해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안방 먼저 볼게요. 안방 보시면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. 오른쪽에 드레스룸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크기 정도 되네요. 안쪽에도 화장실. 화장실 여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인데 여기 내부 화장실도 베이지 톤으로 되게 예쁘게 되어 있죠. 자, 이제 두 번째 방 보실게요. 그냥 깔끔한 거는 뭐 신축이니까 당연히 깔끔한데 작은 방 치고 이 정도 크기면 나쁘지 않아요. 애기들 뭐 책상이랑 뭐 옷장, 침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오죠. 자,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방. 마지막 방에는 여기 발코니 있어서 세탁 여기서 하셔도 되고 여기 보일러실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즘에 대출 규제가 많이 강화되면서 내 집 마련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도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저희는 상황에 맞는 대출 상품 그 상담사가 따로 계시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문의 주셔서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만 확인하셔도 되니까요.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